운동을 했는데도 왜 몸이 안 나아지는 걸까 생각하셨죠? 여기서는 빡세게 달리기를 하라고 하고 저기서는 그냥 걷기만 하라고 하니 도대체 뭘 해야 할지를 모르셨죠? 남편 혹은 아내가 당뇨를 가지고 있다면 자녀에게도 유전되지 않을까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그냥 질질 안 끌고 핵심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당뇨는 당 수치와 혈당 수치를 관리해주는 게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매일 확인하실 겁니다. 너무 높다면 낮추기 위해, 너무 낮다면 높이기 위해 관리를 하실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 수치들을 낮추기 위해 아무리 하라는 대로 운동을 했는데 수치가 낮아지지 않은 분들이 계실 겁니다. 매일 새벽에 삼십 분씩 달리기를 하던 분도 혈당 수치가 내려가기는 커녕 올라가기만 했지만 이 운동을 하니 그제서야 혈당 수치가 내려갔다고 합니다. 그건 바로 식후 십오 분 걷기입니다. 달리기나 격한 운동을 하면 몸이 스트레스를 받아 일시적으로 혈당이 올라가게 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서 사람들에게 식후 십오 분간 걷기를 두 달 동안 시켜봤더니 당 수치가 칠 점 구에서 칠 점 영으로 혈당 수치가 백삼십에서 백십이로 내려왔습니다. 반대의 집단은 식전 사십오 분간 걷기를 두 달 동안 시켜보니 당 수치가 칠 점 육에서 칠 점 칠로 혈당은 백십이에서 백삼십으로 올라왔습니다. 물론 이 논문의 실험만으로 모든 사람을 판단할 수 없지만 전 세계의 수많은 전문가들도 식후 가벼운 운동이 혈당을 관리하는데 가장 좋았다는 결론을 냅니다. 하지만 이게 전부는 아닙니다. 이 말만 듣고 식후 걷기 운동만 하는 분은 없길 바랍니다. 모든 실험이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지 않듯이 어디까지나 예외가 있습니다. 조깅이나 고강도 근력 운동은 혈당 조절에 강력하게 이로움을 주기도 합니다. 혈액에 있는 당을 우리 몸의 세포로 옮겨주는 게 인슐린이고 저장을 하는 게 간과 근육입니다. 그래서 근육을 발달시킬 수 있는 운동은 당화혈색소를 낮추는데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실제로 어떤 분들은 당뇨를 이십오 년째 갖고 계시지만 걷기보다는 달리기가 당 수치를 낮추는데 훨씬 효과가 있었으며 적절한 근력 운동이 합병증 예방에도 효과적이었다고 합니다. 그럼 대체 난 뭘 해야 되는 건가 의문이 드실 겁니다. 식후 십오 분 걷기냐 달리기냐 헷갈리실 겁니다. 만약 격한 운동과 근력 운동을 해도 여전히 수치가 낮아지지 않으셨다면 식후 십오 분 걷기 운동을 해보시길 권합니다. 또 만약 식후 십오 분 걷기를 했는데도 수치가 낮아지지 않으신다면 근력 운동들을 병행해보시길 바랍니다. 혈당 패턴은 당뇨 환자마다 다르기 때문에 모든 운동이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똑같은 암 환자라도 모두 동일한 운동으로 치료했다고 말하지 않는 것처럼 말이죠. 반드시 운동을 한다면 당뇨가 완치될 겁니다 라고 말한다면 오히려 사기꾼이겠죠. 여러 운동을 해보시고 자신의 몸에 적합한 운동을 찾아가는 게 정답입니다. 저희 아빠도 당뇨신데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잘못된 정보가 너무 많은 것 같아 제가 완벽하게 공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잘못된 지식들을 완벽히 공부해서 알려드립니다. 채널 구독만 하시면 이런 정보를 여러분도 무료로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당뇨로 스트레스를 받고 계셨던 남편 혹은 아내가 있으시다면 꼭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근데 요즘 날씨가 너무 추워져서 걷기나 달리기 할 때 오히려 감기나 합병증이 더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크리스마스와 새해 기념해서 선물로 드릴 만한 것들을 찾아봤는데 남편이나 아내 혹은 자녀 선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댓글에 링크 들어가서 구경해보세요. 누가 빨리 당뇨를 완치할 수 있는 약을 발명하길 기대해봅니다.